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이입니다. 오늘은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일 점 칠 버전 업데이트와 함께 전반부 픽업이 시작된 이졸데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보시면은 이렇게 영혼 속성의 육성 픽업 캐릭터입니다. 육성 픽업 캐릭터로는 어, 이졸데가 영혼 속성이 처음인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오성 픽업에는 이제 네크롤로지스트 그리고 테넌트가 있습니다. 일러스트가 굉장히 아방가르드하게 굉장히 잘 뽑혔네요. 어, 이졸데는 뭐 공격, 보조, 연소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고, 계승 효과 먼저 보시면은 일 통짜리 전투에 진입을 하면은 서곡 상태에 진입을 하는데, 이졸데는 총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서곡, 그리고 막간 희극, 그리고 삼 통찰에 있는 피날레 상태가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모든 적군에게 연소를 삼 스택 부여해요, 처음에. 그리고 턴 종료하면은 가장 많은 연소 스택을 보유하고 있는 적군이 연소를 잃었을 때 그 잃은 연소 스택과 같은 비율의 열기 스택을 획득을 합니다. 그리고 열기가 십오 스택이 되면은 서곡이 막간 희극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이 열기 스택을 얻으려면은 연소를 걸어야지 얻는 게 아니고 이 연소가 데미지를 받고 이제 차감될 때, 그때 차감되는 스택에 따라서 열기를 획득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적이 죽게 되면은 열기를 획득할 수 없으니까 그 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삼통찰은 이 열기가 사십 스택이 되면은 이제 막간 희극에서 피날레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각자, 어, 단계가 해당하는 능력이 뭔가 하면은, 먼저 막간 희극은 이제 턴 시작할 때 모든 아군이 예열을 삼 스택 획득하고, 예열은 이제 공격을 하면은, 어, 연소를 부여해주는 버프고, 그리고 적군이 연소 스택이 육 스택 이상일 시 간주곡을 시전합니다. 이 간주곡은 그냥 추가타 판정인, 어, 현실 피해고요. 연소 상태일 경우 연소 스택당 십 퍼센트의 추가 현실 피해까지 주는, 어, 간주곡 추가 공격입니다. 그래서 간주곡이 추가 공격 판정이다 보니 또 삼십칠과, 어, 시너지가 은근 나옵니다. 기존, 어, 삼육구 파티에서 이제 육 대신에 이졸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파티를 짜는 경우도 있고요. 다음 피날레는 똑같이 예열 삼 스택을 획득하고 폭발력도 추가로 획득을 하는데, 폭발력은 이제 피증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적군의 연소가 육 스택 이상일 경우 또 간주곡을 시전하는데 이번 공격의 마법 위력이 십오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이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간주곡으로 이제 추가타를 뻥뻥 터트려서 이제 공격을 자동으로 해주는 그런 통찰 스킬이고 데미지도 쏠쏠합니다. 통찰 효과 알아봤고, 일 스킬은 디버프 효과인데 이제 이걸로 이제 이졸데가 연소로 스택을 쌓는 겁니다. 광역 공격이고 두 명에게 피해를 주고, 그리고 맞은 적에게 연소 이 스택을 부여하고, 그리고 막간 희극인 경우에는 방무 삼십, 그리고 피날레인 경우에는 방무 오십 이렇게 달려있는데 그냥 연소 부여해주는 디버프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로 연소를 계속 쌓아가지고 막간 희극 피날레 상태에 빠르게 진입을 하면서 그렇게 도와주는 스킬이고요. 그리고 이제 피날레 상태까지 다 왔다 싶으면은 이제 이 스킬에서 반각, 치명타 방어 이십오 퍼센트 감소와 현실 방어 십오 퍼센트 감소, 이거 디버프 스킬만 이제 계속 걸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연소 상태일 경우에는 현실 방어가 이십 퍼센트까지 감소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최종 술식입니다. 모든 적군에게 연소를 오 스택 부여하고 또 주 타겟팅 목표에게는 오 스택을 추가로 부여합니다. 클릭해가지고 lock on 거는 그 적에게는 십 스택, 그리고 나머지 적들에게는 오 스택 이렇게 부여하는 거고요. 모든 아군이 격앙을 일 스택 획득합니다. 격앙은 이제 피해 보너스 피증 오십 퍼센트 버프고, 최종 술식을 시전하면은 바로 간주곡까지 시전을 해서 추가 공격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연소 일 스택마다 이제 마법 위력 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고요. 형상 효과는 보시면 그냥 거의 다, 다 피해 증가입니다. 그리고 핵심 돌파는 이 형상인데요. 막간 희극과 피날레에 진입하기 위한 열기 스택이 십오 스택에서 십 스택, 그리고 사십 스택에서 삼십 스택으로 감소하기 때문에 이 형상을 하시게 되면은 한 턴에서 두 턴 정도 더 빠르게 이 상태에 진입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나머지는 다 단순 딜 증가 형상이기 때문에 뭐 하신다면은 뭐 이 돌파가 좋겠지만 명함으로도 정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졸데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출중한 debuffer이자 버퍼인 친구입니다. 범용성이 확실히 좋아요, 이졸데는. 그러니까 어디든지 두루두루 쓸 수 있겠죠. 삼육구 파티에서 육을 밀어내고 쓰는 것처럼. 캐릭터 알아봤고 바로 스킬이랑 모션까지 봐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파티를 공랑과 삼십칠 그리고 이졸데, 투스페어리까지 이렇게 이런 파티로 쓸 수 있고요. 전 버전에 픽업을 했었던 이제 스파토데아와도 같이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워밍업 워밍업 가보자고.
네, 우선 이제 연소를 빠르게 쌓아가지고 피날레까지 빠르게 진입을 해야겠죠. 바로 연소를 걸고 스파토데아도 이제 이 버프 상, 이 버프를 킨 다음에 때리면은 연소를 또 부여해줄 수 있죠. <laughs> 인게임에서 오페라를 부르는 아주 독특한 캐릭터입니다. 어, 이게 또로록, 이게 추가타, 어, 간주곡이고요. 방금 연소 스택이 까이면서 이제 열기 스택을 십삼 스택 획득했죠. 그리고 연소가 사라지는 스택 개수는 이제 쌓여있는 거에 절반이 차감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홀수 같은 경우에는 반올림해서 올라가고요. 스파토디아가 얘를 때리면 죽어서 이제 연소 스택을 차감을 못 받고 그로 인해 열기 스택을 획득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딜 분배를 잘 해줘야 합니다. 삼십에서 이제 십오로 바뀌고 이제 열기를 십오 스택을 얻었죠. 네, 그리고 이렇게 막간 희극 상태에 돌입을 하면은 여기 달이 이렇게 보라색 보름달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사-, 어떤 상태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겠죠.
어, 추가타 나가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지금 이 형상이어가지고 체험 캐릭터가 빠르게 진입을 하게 됐는데 달이 이제 빨간색 보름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제 적 연소 스택이 육 스택 이상이면은 이제 아까처럼 계속 간주곡 추가타가 나갈 예정이고요. 최종 술식 모션까지 보고 이제 연소를 굳이 쌓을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이 디버프 카드만 이제 계속 넣어주고 이제 스파토디아가 계속 딜을 해주는 그런 이제 구조가 완성이 된 겁니다.
이 무슨 비극인지. Soffocai sangue.
<laughs> 이렇게 연소 걸어주고 이게 간주곡 추가타 나간 거고 또 디버프
전
모션이 굉장히 이게 보라보라 하면서 굉장히 이쁩니다. 자, 우아한 캐릭터 그대로 보는 것 같고요.
그만.
스킬이나 이런 걸 쓸 때 오페라 이게 노래를 부르는 모습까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딜이 은근 나오죠? 어우, 연소 딜이 사만.
공정한 시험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어, 이졸데 스킬 모션이랑 체험까지 한번 맞춰봤습니다. 딜이 꽤 나오죠? 아, 그리고 참고로 이제 삼십칠에 신기한 비 스택이 쌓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함되네.
이렇게 추가타가 나가고 이렇게 신기한 비익이 이렇게 쌓이는 모습, 이렇게 해가지고 삼십칠에 신기한 비스택이 빠르게 쌓이면서 삼십칠과도 시너지가 좋은 모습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일 점 칠 버전 전반부 신규 픽업 캐릭터 이졸데 같이 알아봤고요. 이게 모션이나 스킬, 보이스, 이렇게 더빙까지 굉장히 아방가르드한 느낌이면서 우아한 오페라 컨셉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매력적인 캐릭터라 생각이 들고요. 이졸데를 뽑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스파토디아가 있다면은 확실히 뽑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더라도 이졸데는 이졸데 자체만으로도 최상급의 디버퍼 버퍼이기 때문에 뽑아가시면 무조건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